교장으로서 매우 뿌듯하답니다. 허가 없이 출입금지 구역에 들어간 것은 그리 좋은 행동은 아니지만 말이죠. <laughs> 그렇긴 하죠. 여러분이 팔데아의 풍요로운 생태계를 지켜주신 것을 감안해서 그 일은 불문에 붙이도록 하지요. 아, 다행히 혼나진 않았네. 어이쿠, 다른 분들에겐 이미 드렸습니다만 애니한 양에게도 이걸 드리지요. 애니한은 마스터볼을 손에 넣었다. 어, 이것도 뭐 하나 잡으라는 거지. 그것과 요전에 드렸던 전당 배지는 아카데미에서 훌륭한 공적을 세운 학생만이 가질 수 있는 특별한 것입니다. 배지에 부끄럽지 않게 학생들의 모범이 되는 학교 생활을 보내도록 하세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허허, 여러분들의 장래가 기대되네요. 그건 그렇고 베포군 박사님의 일은 참으로 안타깝게 되었습니다. 네, 뭐... 처음 아빠가 돌아가셨, 돌아가셨다는 걸 알았을 때는 괴로웠지만 신기하게도 지금은 후련한 기분이에요. 아빠가 어떤 것을 연구했는지 무엇을 하고 싶었던 건지 대공에서 조금은 알 수 있었으니까요. 타임머신 같은 굉장한 물건을 만드는 중에 자식을 돌볼 여유는 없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어렸을 때부터 계속되었던 가슴속 답답함이 날아갔다고나 할까요? 이제부터 마피티프와 이 녀석들과 같이 졸업까지 스쿨 라이프를 즐길 생각이에요. 다행이다. 과연 트로 박사님의 훌륭한 아드님이십니다. 졸업 학점을 채우려면 아직 한참 부족하긴 합니다만 죽을 각오로 노력해보세요. 예? 아, 이런. 그리고 우리 학생에서, 학교에서 새로운 챔피언이 탄생한 것도 기쁜 일 아니겠습니까? 에리어 제로에서의 활약은 대외적으로 축하할 수 없겠지만 이 일만큼은 아카데미의 모두와 기념했으면 좋겠군요. 저요, 저요. 그렇다면 포켓몬 배틀 대회를 여는 건 어떨까요? 아, 또 귀찮은 일을. 정말 네모스럽네. 포켓몬 배틀 대회라 내 모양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한 것 같은 느낌은 들기는 합니다만 나쁘지 않군요. 다만 다른 행사도 준비해야 해서 그렇게 큰 규모로 개최하기에는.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어, 치프님. 대회는 저희 포켓몬 리그가 협력하겠습니다. 치프? 이거 이거 태사님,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젊은 친구들의 재능을 꽃피울 수 있다면 지원은 전혀 아깝지 않으니까요. 그렇지만 어린 싹들만이 포켓몬 배틀의 잠재력을 가졌다고는 할 수 없죠. 이 학교의 선생님들 중에는 전직 체육관 관장이나 도감 개발자처럼 포켓몬 육성에 뛰어난 분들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드리는 제안인데 교직원과 학생 모두가 한데 어우러져서 최강, 학교 최강의 트레이너를 정하는 건 어떨까요? 아, 선생님들하고도 싸울 수 있는 거네요. 아, 물론 치프하고도 나오시는 거죠? 외부이니까 안 되지 않을까? 아니, 저 사람 분명 우리 학교 이사장이기도 할걸. 어, 진짜? 어마어마한 사람이었네. 챔피언 네모 권해줘서 고마워요. 괜찮다면 저도 꼭 참가하고 싶지만 밀린 일들이 좀 있어서 시간을 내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에? 어떻게 안 될까요? 만약 챔피언 애니안이 일을 좀 거들어준다면 참가할 수 있을지도? 도와드릴게요.
정말 고마워요, 챔피언 Anniehan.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저 대신 각지에 있는 체육관을 시찰하는 거예요. 그들이 챔피언 랭크를 목표로 하는 이들을 상냥하게 이끌어주는 존재가 맞는지, 그 강함의 이면에 그늘은 없는지, 챔피언으로서 그들과 승부하면서 체육관 관장들의 힘을 확인해주세요. 제가 고른 인재들이니까 별일은 없을 테니 형식적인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새로운 챔피언을 선보일 좋은 기회가 되겠네요. 다들 치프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지난번과 차원이 다르게 강할 거예요. 와, 본실력에 체육관 관장들이랑 싸울 수 있다니 너무 부럽다. 아, 저게 본실력이구나. 그럼 저는 그동안 엘피 시스템의 취약성에 대해 모라님과 개선안을 생각해봐야겠네요. 모라나 미안. 아, 저요? 오늘부터 밀린 애니 달려야 되는데. 협력해줘서 고마워요. 아, 에, <laughs> 할게요. 그럼 시찰을 부탁드릴게요. 모라님 가시죠. 아, 이런 놀고 싶었는데 animation 봐야 되는데. 잘됐다, 애니야. 치프가 참가할 수 있게 열심히 해줘. 또 한 번은 체육관 순회 잘하고 와. 나는 대회를 개최할 수 있게 학생과 학생과 신청해두고 준비할게. 여러분의 자주적인 모습에 교장도 감동했습니다. 열심히 해주세요. 페퍼는 왜? 자, 자, 잘들 해봐. <laughs> 나는 학점을 따야 돼서. 자, 모든 게 이제 끝났고 나가면 되겠네요. 지도 앱으로 가고 싶은데 아무데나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보건실? 어, 잠깐만. 보건실에 선생님 지금 공부하고 계시잖아. 어, 어, 여기 선생님, 선생님. 괜찮으신가? 미모사의 보건실에 잘 왔어. 아, 애니야 마침 할 얘기가 있었어. 내가 그 말이지, 글쎄. 보건기사 시험에 합격했지 뭐야? 오, 축하해요. 정말 고마워. <laughs> 애니안이 보물찾기에서 여러 가지 도전한 이야기들을 듣고 나니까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 뭐 절반 이상은 내가 노력한 덕이지만 Anniehan, 내가 나아갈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 애니안은 기력의 덩어리 열 개를 손에 넣었습니다. 근데 말이야, 올해에는 수업을 더 늘릴 수가 없다는 거 있지. 그래서 당분간은 계속 보건실의 미모사 선생님으로 있을 거야. 언젠가는 꼭 이 학교의 교단에 설 거니까 그때는 보건에 대해 이것저것 가르쳐줄게. 미모사 선생님의 수업을 기대하시라. 어, 다행이다. 잘 됐네요. 유대가 싹 떴고요. 어, 이제 선생님이 또 뭐 하나 선물 주지 않을까? 한 번만 더 얘기해보자. 아, 쉬래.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쉬래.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입구 홀로 가봅시다. 어, 전번에는 팬텀이 앉아있더니 이번에는 고라파덕이 앉아있네요. 귀엽다. 되게 귀엽네. 우리 무쇠무인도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잠깐, 이제 미라이돈. 어, 완전히 미라이돈 이제 내 거 됐다. 그쵸? 자, 어, 어. 메인 메뉴에서 선택하면, 미라이돈을 선택하면 배틀폼과 라이드폼을 전환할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메인 메뉴에서 선택해. 미라이돈 선택해. 배틀폼. 아, 하나를 빼야 되는구나. 아, 그러면 못하는 거야? 저 일단, 일단 잠깐만. 아, 얘가 싸울 때는 못하는가 봐. 그래가지고 보니까는 두 마리를 데리고 다녀야 되더라고요. 자, 일단 우리 다시 거기 가자. 거기 팔데아 대공. 미지의 세계 여기 가야지. 여기를 가야 되는데 제로게이트로 공중날개가 가능하네요. 일단 이동. 팔데아의 대공에 도착을 했고요. 어, 여기가 거기죠. 이제 입구. 어, 이제 아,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지. 맞다, 맞다. 어, 들어가는 거 그냥 똑같아. 어, 여기, 여기는 <laughs> 그냥, 아, 여기서 이동할 수 있어. 오, 관측진지 사 호. 여기가 삼 호였던 것 같아. 삼 호. 삼 호에 가서 여기죠, 여기. 아, 이렇게 이동을 하는구나. 대박이다, 대박이다. 여기에 무쇠무인이 있었던 데가 기억이 나요. 글로 가볼게요. 자, 여기 나왔고요. 거기 나무 있는 데로 가야 되는데 여기 이제 탈 수 있어. 미라이도 이제 겁먹은 거 다 사라졌거든요. 가보자. 이제 오, 암흑가오는 뭐 변함이 없고 제가 무리의 우두머리인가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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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쇠손! 무쇠손이다. 무쇠손 잡아야지. 안녕 무쇠손. 널 잡아도 되겠을까? <laughs> 되겠을까? 우와! 너 이제 이 무쇠로 다 채워야 돼. 무쇠. 아, 근데 얘네 좀 레벨이 낮네. 어, 여기 미라이돈이 어디 있을 것 같은데. 그쵸? 미라이돈 그 한 마리 남은 거 있잖아요, 여기. 잠깐만, 내 퀵볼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애냐는 퀵볼을 썼다! 자, 요거 잡아가지고 또 교환을 해야 되거든요. 미리미리 잡는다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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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충전도 해, 충전. 자, 무쇠손 충전. 특수방어 올라갔고. 아이스 스피너로 살짝 한번 때려. 어, 살짝이 아니야. 아, 지구 던지기. 어어. 어어. 또 살짝 때립니다. 한 번 더. 어, 딱 좋아요. 힘껏치기 버티고. 어, 다른 포켓몬들이 다 옆에서 구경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laughs> 너무 웃긴다. 너무 웃겨. 하이퍼볼 던지자. 야, 워그리하고 여기 뒤에 막 구경하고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잡혀라. 아, 또 안 잡히네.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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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시작이죠. 아, 생각보다 얘네 안 잡혀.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한 번에 좀 잡히면 안 되겠습니까? 한 번 더. 하이퍼볼! 와, 드디어 잡혔습니다. 와, 와우, 너무 잡기 힘든걸?
다행이죠? 유후, 좋습니다. 하나 빼야겠다. 근데 얘네 키우려면 한참 걸리겠어. 오, 격투 전기여서 어, 괜찮은 것 같아. 우리 무쇠로 다 맞추기로 했잖아요. 아, 얘보다 랩, 랩이 좀 높은 애였으면 좋겠는데. 보만다 하나 빼자. 아니다, 드래펄트를 빼자. 자, 무쇠손 넣었어요. 격투 전기 딱 원했던 거. 무쇠 동남아하고 무쇠 가시도 데리고 와야 돼. 어, 여기도 무쇠손이 또 있어. 퀵볼로 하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잠깐만. 얘 레벨이 몇인지 확인해 볼게요. 레벨이가 오십구. 아, 얘를 잡아야 돼. 얘를 잡아야 돼요, 여러분. 퀵볼. 받아 받아라! 제발. 아, 안 잡혀, 안 잡혀. 큰일 났네. 얘 기절하겠는데. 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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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버텼어. 미안해. 내가 한 번만 더 잡아볼게. 리피트볼로. 잡았던 거니까 또 잡을 수 있을 거야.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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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하늘에서 흔들렸으니까. 무쇠손을 잡았고, 얘 오십오 렙이랑 바꿔줘야겠다. 얘 너무 레벨이 낮아가지고. 별로였쥬. 자, 얘가 이제 아니고 지인 포켓몬의 무쇠손이랑 바꿔주겠습니다. 어, 좋아. 에너지도 꽉 차서. 오, 여기도 또 있어. 오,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여기 무쇠손 완전 많아. 어, 여기 무쇠손이 잔뜩 있었는데 치료하고 오니까 저기 또 있네. 어, 오케이. 아, 여기 또 무쇠 그 보따리. 무쇠 보따리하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근데 우리 무쇠 무인하고 무쇠 가시하고 잡아야 되니까 절로 좀 가볼게요. 아니면 지하로 내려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미라이돈은 한 마리 해야지 배틀폼으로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보자. 보따리. 이쪽으로 왔었던 것 같거든요. 여기, 여기에. 아니, 아니, 아니야. 여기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주 좁은 길이 있었어. 거기가 어딜까? 나무 있는 데였는데? 여긴가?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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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가, 가보자. 무쇠 무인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무쇠 가시를 만났었잖아요? 여기입니다. 아, 오늘도 무쇠 가시가, 아, 무쇠 머리가. 아, 뭐야, 뭐야. 무쇠 무인 없는 거야. 잡아야 되는데? 여기 소환돼야 되는데? 아, 오늘도 무쇠 머리가 소환돼가지고 여기에서 가시가 나, 여기 무인이 나온다고 했는데 없어, 없어. 아, 그거 잡고 싶은데. 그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여기 말고. 그러면은 어, 럭키 럭키. 아, 럭키 럭키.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우리 미라이도 렙업 해줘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타고 다니면 렙업도 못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두 마리 있어야 돼요. 거기 지하로 내려가 봅시다. 거기 내려가면 무슨 일이 있을 수도. 일로 내려가.
내려가는 길에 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무너진 관측 연구 사 호죠? 아, 이렇게 이동할 수 있게 해주니까 좋네요. 다시 유닛 사 호로 왔습니다. 여기에서 내려다보면은 우측 여기 아래에 있다고 하거든요. 저쪽으로 내려가 봐야겠다. 여기, 여기. 어, 여, 저쪽으로 내려가야 되나 보다. 이쪽이 아니고 이렇게 해서 우측으로 돌아서 저기 내려가면은 와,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있나? 어, 뭐야, 근데 너무, 너무 테라스탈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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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테라스탈이야. 으이씨야. 저거를 먹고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여기 근처 어딘가에 있을 거. 어, 여기 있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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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호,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 뒤에, 뒤에 여기 있네요. 어, 뭐가 잔뜩 몰려있어, 친구들이랑 같이. 저 미라이돈을 잡아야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좋아. 와. 야, 근데 얘네 왜 이렇게 많냐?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 말고, 너네 말고. 너네 말고. 이 친구. 미라이돈! 아이, 잠깐만요. 아, 뭔데? 아, 무쇠보따리 뭔데? 너 말고. 자, 무사히 도망쳤고. 잠깐만, 얘를 잡아야 되는데? 어? 야, 얘네가 여기 앞에서 길막을 하고 있어. 여기 미라이돈 씨. 아우, 야, <laughs> 얘 안 되겠다, 이거. 아, 미라이돈한테 다가가고 싶은데 다가갈 수 없어. 여기 다 막고 있어. 아, 잠깐만 기다려봐. 뒤, 뒤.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어, 나한테 성질 내는데? 자, 무쇠바퀴 대결을 해가지고 데리고 와야겠죠? 미라이돈의 하이드로 엔진! 어, 뭐야, 무슨, 뭐, 미래기관을 또 했죠? 쿼크 차지 발생. 어허, 보자. 어, 이 기절하는 거 아니겠지? 아이스 스피너 해도 그렇게 크게 데미지가 입을 것 같진 않으니까 이거 한번 해서 쪼로로! 와호우, 야하. 와호우! 어우, 야야야, 딱 좋아. 딱 좋아. 이거야, 이거야. 자, 발밑에 전기가 사라졌습니다. 어, 얘 잡아야 돼. 쿼크 차지의 효과가 사, 사라졌고 이제 드디어 마스터볼 말고 하이퍼볼 던져보자. 마스터볼 안 쓰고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제발.
아, 못 잡았네. 아, 안 되는구나. 아, 무조건 마스터볼 던져야 되나요? 다른 거 잡을 때 써야 되나? 음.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다시 하이퍼볼. 럭셔리볼 던져볼까? 하나 있는 거? 친해지는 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한번 이 비싼 럭셔리볼을 던져보겠습니다. 제발 나랑 친해지자. 아유, 안 돼, 안 돼. 그냥 우리 마스터볼 받은 거 던집시다. 이걸로 잡어. 얘를 이거 잡으라고 준 거 같아, 왠지. 들어와, 마, 미라이돈. 오케이, 바로 마스터볼 잡았습니다. 예이. 와우. 자, 요렇게 하면은 이제 미라이돈을 한 마리 더 데리고 다닐 수 있겠죠. 미라이돈. 와, 오래된 서적에 무쇠의 무기라는 이름으로 기록된 존재인 것 같고 벼락으로 대지를 잿더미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진입 포켓몬에 넣어야지. 어, 미안해. 미안해, 보만다야. 너는 들어가, 이제. <laughs> 아, 잠깐만. 무쇠, 무쇠손도 빼자. 전기네. 무슨 일이지? 뭐야, 왜 그래? 뭐야, 뭐야? 어, 난 또 무슨 소린 줄 알았네. 자, 그러면은 이제 또 다른 포켓몬들을 또 포획하러 한번 가봅시다. 무쇠가시, 무쇠무인 다 잡으러 가야겠죠? 가봅시다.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